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어서 오늘도 한 주간 이제 마감하는 마지막 새벽 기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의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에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십칠 절 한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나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주간을 이제 마감하는 하루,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께서 이루시려 했던 일들을 잘 아버지 준행함으로 말미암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히브리서 십삼 장 이제 오늘 마지막 강해를 마치려고 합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주셨죠. 음, 히브리서의 첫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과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누구와도 비길 수 없는 그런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다라는 것을 갖다가 계속해서 어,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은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로 시작됩니다. 끌리지 말라. 이 말은 진리에서 벗어나지 말아라. 다른 교훈으로 말미암아서 너희들이 진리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이거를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면서 너는 아름답고 또 어, 어, 뭡니까? 음식으로서 어, 너희의 모든 유익을 얻으려고 노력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서 음식은 에, 말씀을 얘기하는 건데요. 다른 말씀으로, 다른 것으로, 다른 말로 호리는 것에 넘어가지 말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것에 끌리면 안 돼요. 그러면 마음이 끌리면 몸이 가게 돼 있어요. 이게 마음이 동하면 내 몸이 움직여져요. 그게 바로 인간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을 늘 하나님이 주장하실 수 있도록 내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붙드시고 내 마음을 붙드시고 이끄실 수 있도록 나는 힘을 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랬을 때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줄 믿습니다. 오늘 또 계속해서 영적인 말씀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피를 흘리실 때 영문 밖에서 피를 흘리셨다. 그러므로 우리도 영문 밖으로 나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에, 에, 영문 밖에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죠. 피를 흘리신 거예요. 그것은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악과 모든 것들을 다 이기게 하시고 어, 완전하게 승리케 한 다음에 바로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다시 말해서 이 땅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이렇게 십사 절에 얘기합니다. 이 땅에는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없대요. 이 땅은 영원히 우리가 사는 곳이 아니래요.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사는 그런 곳이 아니고 우리는 그런 마음을 먹지도 말고 그런 생각도 먹지도 말고 그런 것에 이끌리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요즘 신천지가 그러잖아요. 이 땅에 천국을 이루어야 된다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막, 어, 이 땅에서 행복해야 천국 갈 수 있고 천국에서도 이런 행복을 누리는 거라고 이러면서 이 땅에서 물질과 권세와 이런 것들과 손을 잡고 연합해서 해야만이 된다라고 이 잘못된 교리와 잘못된 말씀으로 이끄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땅이 천국이 될 수가 없어요. 이 땅에 어떤 것이 우리의 만족을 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원수 마귀의 가장 어 뭡니까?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천국을 빙자한 아주 괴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우리는 영구한 도성은 오직 하나님이 계신 천국밖에 없음을 우리가 절대 잊지 말고 우리는 열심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의 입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증언의 입술은 뭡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십오 절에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우리는 찬송하는 삶, 찬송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입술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증언하는 열매의 삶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말씀하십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삶의 예배 가운데 나누어주는 삶이 되래요. 어, 선한 것을 선한 것으로 나누어주는 삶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를 한 거죠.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기뻐하며 살아갑시다. 내가 기쁘지 못한데 남을 어떻게 기쁘게 할 수 있겠어요? 내가 먼저 기뻐해야 돼요. 그래서 원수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어요. 내 몸을 사랑하지 않고 있는 사람, 나를 사랑하지 않고 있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해요.
그러므로 나를 사랑하고 그렇다고 또 이기적인 사람이 돼가지고 나만을 생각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듯이 나를 사랑하듯이 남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도 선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십칠 절 읽었듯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이거는 뭐 목사들을 잘 섬기고 막 이래야 복을 받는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음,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 인도하는 자들은 목사님도 될 수 있고, 예, 세상의 지도자들도 될 수 있고 그래요. 여기에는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는데 그 중에 자기의 영을, 자기가 천국까지 갈 수 있는 그것을 인도하는 사람을 우리는 순종하고 복종해야 된다. 왜 그래야 될까요? 예, 은혜가 크잖아요. 내가 갈 수 없는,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나에게 많은 것들을 주었잖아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것을 그를 통해서 주었기 때문에 그를 예, 순종하고 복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할 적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를 근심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사람이 뭐를 줄 때에도요, 근심하게 만들면 안 돼요. 뭐를 줄 때에도 기뻐하며 받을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적에도 전도하는 자들은 늘 그 생각을 해야 돼요. 상대방을 입장에서 생각을 해줘야죠. 상대방의 입장에서 내가 이것을 이렇게 했을 때 저 사람이 얼마나 기뻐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 사람의 환경이 정말 강팍할 때라든가 아니면은 막 바빠가지고 어떤 말을 진실되게 받지 못할 그런 때에 가서 얘기를 하면은요, 이 받는 것이라든가 대화하는 것이 다 부담스러워요. 근심이 돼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모든 선한 것을 할 적에 그 선한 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선을 행할 때는 더 기뻐하며, 그렇죠. 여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받는 사람도 그 선한 것으로 순종하며 복종하는 받는 사람도 기뻐해야 되지만 주는 사람이 더 기뻐해야 돼요. 줄 적에 더 기뻐해야 돼요. 이 줄 적에 기뻐한다는 건 뭐냐면은 무언가를 얻을까 하고 주는 것이 아니라, 예, 뭔가를 그분에게 기쁨을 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죠. 할렐루야. 이번에 새로 오신 우리 성도님 보세요. 예, 목사님한테 뭐 해드릴 게 없다고, 자기는 가진 게 없다고, 그 없는 살림에 추리닝을 갖다가 저 세일하는 데 갖고 추리닝을 사서 참 예, 너무 감사해요. 그렇죠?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것이, 또 그런 하나님이 은혜를 주었다는 것을 깨닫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는요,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나도 감사, 주는 사람도 받나, 받는 사람도 감사, 모두가 감사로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일에 나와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늘 보면은 아이고 저 사람 때문에 뭐가 안 돼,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있어요. 꼭 공동체에 보면 꼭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아, 저 사람이 있어서 뭔가가 돼, 이런 사람이 돼야지. 할렐루야. 예, 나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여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힘쓰라 그랬어요. 우리는 기도하기를 힘쓰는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는요, 수만 번, 수억 번 해도 절대 손해되지 않는 게 기도예요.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이십오 절까지 쭉 이제 마지막 이제 인사를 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행복하기를 원해요. 복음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형제들과 디모데에게도 인사를 하고 사람들에게 인사를 하면서 여기 보니까 이십사 절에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했어요. 모든 성도. 이게 모든 성도라는 것은요, 내가 미워하고 싫어하고 뭐 이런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은 빼고라는 게 아니죠. 모든 사람들에게 서로가 뭐예요? 나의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인사하고 나누고 섬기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생명의 말씀을 받아서 이제 이 땅에는 천국이 아닙니다. 이 땅은 천국이 아닙니다. 이 땅은 우리가 천국을 가기 위한 예비 동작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완전한 구원을 이룬 자가 아니라 구원을 지금 하나님께서 완전히 천국에 들어가면은 그게 이루는 것이지, 이 땅에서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의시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섬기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잊지 말고, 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함으로 나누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들에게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은혜가 충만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내 영혼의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다같이 두 손 들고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지켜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우리가 히브리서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는 받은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받은 은혜를 함께 섬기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아버지 세상 가운데 아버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아버지 삶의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도록 붙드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함께 나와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응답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마다 아버지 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지팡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